송도를 뒤흔든 파격 장면, 임영웅 콘서트 현장서 터진 역대급 찬사. 시월 십칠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의 첫날 공연이 시작되던 바로 그때 관객석 한가운데서 낯익은 얼굴이 포착됐다. 그는 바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수장, 박진영 대표. 그러나 그가 입은 건 수트도 무대용 의상도 아니었다. 그는 임영웅 공식 팬덤색인 푸른 블루톤 후드티를 입고 손에는 영웅시대 공식 라이트 스틱을 쥐고 있었다. 관객들이 웅성거렸다. 설마 박진영 맞아요? 진짜 라이트 스틱 흔드는 거예요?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고 그 순간 송도 컨벤시아는 잠시 콘서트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충격 현장으로 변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다. 그는 왜 초대된 브이아이피 구역이 아닌 일반 팬들 틈에 섰던 것일까? 관계자에 따르면 박진영은 무대의 진심을 직접 느끼고 싶다 며 팬들과 함께 호흡하겠다 고 요청했다고 한다. 그는 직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직접 예매를 시도했으며 관객으로서 임영웅을 보고 싶다 고 고집했다는 후문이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예의 이상의 메시지였다. 그건 바로 가수의 본질은 진심이라는 그의 신념의 실천이었다. 공연이 중반부에 접어들 무렵 임영웅이 감성 발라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르던 순간이었다. 잔잔한 선율이 흘러나오고 관객들이 조용히 따라 부르던 그때 도리어 어딘가에서 외침이 터졌다. 임영웅 최고야. 관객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모두가 입을 벌렸다. 소리를 외친 이는 다름 아닌 박진영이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팔을 들어 라이트 스틱을 흔들며 환호했다. 순간 객석이 술렁였다. 몇몇 팬은 눈물을 글썽였고 임영웅은 잠시 노래를 멈추고 미소를 지었다. 그가 마이크를 들어 말했다. 아, 진영이 형님, 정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그 응원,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공연장은 박수가 폭발했다. 그날 송도 컨벤시아는 진심과 존중의 무대가 되었다. 제이와이피의 대표이자 케이팝 프로듀서인 박진영이 트로트 아티스트의 공연을 찾았다는 것은 단순한 팬심의 표현이 아니다. 그는 최근 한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음악에는 장르가 없습니다. 진심으로 부르는 사람 앞에선 우리는 모두 같은 관객입니다. 그의 말은 그날 행동으로 증명되었다. 그는 트렌드와 산업구조를 넘어 노래하는 사람 위 진심을 가장 순수한 방식으로 존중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를 이렇게 해석했다. 박진영의 행동은 업계의 경쟁 구도를 무너뜨린 순간이었다. 그는 가수로서 임영웅을, 그리고 인간으로서 그의 음악 세계를 인정한 것이다. 공연 후반부, 임영웅의 가족사진이 대형 스크린에 떠오르자 박진영은 조용히 눈가를 닦았다. 옆자리 팬이 "진짜 우셨어요? 라 묻자 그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했다. 그의 음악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그게 음악의 진짜 힘이라고 믿어요. 이 짧은 대화가 에스엔에스에 퍼지자 박진영 임영웅 존경, 제이와이피 라이트스틱 사건, 영웅 앞에 프로듀서 같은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물론 제이와이피 팬덤까지 이번 사건을 두고 뜨겁게 반응했다. 트로트와 케이팝이 하나가 된 역사적인 날이었다. 박진영 대표님이 진짜 음악인임을 다시 느꼈다. 영웅님과 진영님, 서로가 서로의 팬이 되는 장면이 이렇게 아름답다니. 공연이 끝난 후 박진영은 관객들과 함께 굿즈 라인을 따라가며 조용히 I am Hero 포스터를 바라보다 미소 지었다고 한다. 이십 년간 대중심리를 연구해온 필자는 이번 사건을 존경의 투사, Projection of Respect로 본다. 박진영은 오랜 세월 대중을 만드는 입장에서 살아왔다. 그런 그가 이번엔 한 명의 대중으로서 감동받은 입장이 된 것이다. 그는 임영웅의 진정성과 팬덤의 순수한 에너지에 감화되었고 그 감정은 즉흥적 외침으로 폭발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이 아닌 진짜 음악가가 또 다른 진짜 음악가에게 보내는 헌사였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 그날 밤 무대 위의 주인공은 임영웅이었지만 그를 향한 박진영의 푸른 불빛은 또 하나의 이야기였다. 그는 업계를 대표하는 프로듀서이자 음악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말했다. 임영웅 is the real deal, 진짜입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이 세대와 장르를 넘어 하나로 이어진 역사적 선언이었다.